한번 이 맵이 옛날에 슈가티어 맵을 다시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. 그 중에 좀 뒤의 부분을 할 수 있는데 여기 바로 뒤가 이제 지옥이죠. 그래서 예전 느낌도 좀 느껴볼 겸 이렇게 속도 조합으로 좀 해보려고 해요. 와, 이 정도면 안진마다. 안 되는데. 아, 맞아요. 이건 여긴 노곤맵이 아니죠? 예전 슈가티어 맵을 다시 해보는 거죠. 아, 슈가티어 근데 돌아올까요? 돌아와야 돼. 일단 제 입장에서는 무조건 돌아와야 되는데 저의 고정 컨텐츠였는데 하나가 사라져버렸죠. 아주 알찬 컨텐츠였는데. 여기가 진짜 체력이 분명히 규칙에는 뭐였더라? 규칙 없음? 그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회복량이 장난 아닙니다. 그래서 이거 <clears throat> 좀 이따가 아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일단 열심히 달립시다. 아이고, 이걸 많이 당했었지. 자, 저것도 쟤 때문에 많이 부딪히고 했었는데 오랜만이네요. 간접적으로나마 이렇게 슈가티어 맵을 달려보네요. 근데 나왔으면 좋겠다. 제가 원하는 건 여기가 아니거든요. 제가 원하는 건 저 앞에 핵자리여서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체력이 얼마 없죠? 이제 체력이 얼마 없는데 이제 불새 부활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불새 부활이 회복량이 장난 아니더라고요. 지금 보이세요 지금? 아니 무슨 체력 회복이 거의 간 풀피를 찍으려고 하죠. 와, 이거 되게 신기해가지고, 와, 이게 2배 회복량이 얼마나 많아지는지 모르겠는데 최소 2배거든요. 최소 2배에서 한 3배까지도 노려볼 만한 그 정도 체력인 것 같아요. 중요한 게 불새는 그냥 물약 먹는 게 아니라 부활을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도 이렇게 많이 주는 걸 보면 와, 이게 참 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어요. 한 5년 후에 쿠키런 모습인가? 이게 일단 회복은 무조건 회복량이 늘어나는 게 맞고, 근데 불새는 그냥 아닌 줄 알았는데 <laughs> 회복량이 와, 대박이었죠. 그래서 얘도 끝나기 전에 아마 끝날걸요? 그러니까 선달 죽기 전에 아마 끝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, 조금 이달한테 조금 넘어가겠다. 아까 제가 소물약 하나 놓친 게 있거든요. 그게 좀 아쉽기도 한데, 여기도 이제 그냥 하죠. 야, 선달을 무려 그냥 5분 이상 달렸네요. 근데 정말 등수 왜 저래? 하나 생각한 게 있는데, 불새가 저렇게 회복을 많이 해주면 판다만두는 진짜 풀피 찍는 거 아닌가? 그래서 제가 지금 해볼 겁니다. 자, 이제 부활이 다가옵니다. 과연 체력이 얼마나 많이 찰지? 아! 잠깐만. 이거 아까 불새만큼의 그 회복량이 안 나오네요. 한 가지 궁금증이 있어서, 이게 지옥을 가면 회복량이 오르나? 그것도 한번 해볼 거여서 속도 빠른 조합으로 한번 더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일단 다가옵니다. 과연 아까보다 많이 찬 것 같은데, 이거 제가 하나 생각나는 게 혹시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회복량이 좋은가? 약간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. 그 다음에는 키위랑 판다만두 그걸로 한번 가볼게요. 속도 조합을 썼을 때 판다만두의 부활 체력은 과연 어떻게 될지 봅시다. 아까 말한 혹시나 거리에 따라서 회복량이 다를까 그런 의문을 가져봤는데, 그렇게 따지면 이 조합이 펫 제외하고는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세팅이죠. 오, 뭔가 확실히 많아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어떻게 느껴지시나요? 뭔가 많죠? 뭔가 많아. 풀피가 과연 될 것인가? 아니면 조그만 부활로 그냥 퉁칠 것인가? 과연! <gasps> 우와, 잠시만. 내가 볼때 불새가 뭐 있네. 나 거리 대비는 아닌 걸로 딱 판명이 난 것 같고.